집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거주의 대상이고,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불행하고 우리는 폭망한다. 주택가격을 현 수준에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향 안정화되도록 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제개혁도 제대로 보유세 높이고 거래세 낮추는 방식으로 해야 되고, 양질의 공공주택을 정말 많이 줘야 된다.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우리나라의 부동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우리나라의 국제 경쟁력을 정말 계속해서 추락시키고 있다. 또 그 가운데서 많은 분들이 가계대출을 일으켜서 집을 서로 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끌이라는 이야기도 나왔고, 그러한 과정에서 너무 많은 가계부채가 계속 누적되어 왔다. 사람들이 돈을 너무 많이 빌린 상태가 되니까 이제는 그거 원리금 갚다 보면 내가 도대체 어떻게 소비할 여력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또 하나의 우리나라의 경제성장 능력을 계속 떨어뜨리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또 뿐만 아니라 이게 계속 이렇게 부동산 쪽에 전부 다 매몰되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이거 너무 집값이 많이 올라서 아직 집도 없는 젊은이들의 입장에 생각하면 결혼하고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러한 생각조차 할 수 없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려왔어요. 그러니까 이 집값이라는 것이 너무 우리나라에게는 큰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지난번 정부에 이어 이번 정부까지 계속 집값을 부양하는 정책, 올리는 정책을 쓰는 것이 정말 이건 너무 큰 문제다. 이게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 국가 경쟁력을 하락시킬 뿐만 아니라 이 가계로 하여금 완전히 빚더미에 올라 앉아서 불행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 젊은이들이 결혼하고 아이를 낳을 수 있지 못하도록, 그래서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초저출산율을 보이도록 만드는 그러한 상황이다. 이거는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집값을 계속 띄우려고 하는 그러한 정책, 정부도 그럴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언론에서도 계속 그러한 어떤 집값 띄우는 그러한 보도를 많이 내고 있는 것이 또 사실이에요. 또 최근에 와서 보니까 정말 집값이 정말 좀 뜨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한국부동산원에서 매주 발표하는 그런 주택가격 지수를 보면 최근에 와서 서울 일부 지역은 아, 이게 올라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 드디어 바닥 아니야? 그러니까 집을 사야 된다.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실제 거기에 막 덤벼드는 그러한 상황까지 지금 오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러한 저는 걱정을 좀 하고 있는데, 정말 이게 그러면 집값이 정말 이제 바닥이고 앞으로 또 상승할 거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또 걱정하시잖아요. 제 말씀을 제가 한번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게 바닥이 아니고요. 잠깐 뭐 dead cat bounce라고 우리 주식 투자하신 분들 많이 들어보신 얘기인데, 이게 계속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다가도 잠깐 이게 마치 죽은 고양이 잠깐 바닥에 내청 팽개쳐지면 잠깐 튀어 오르는 그러한 정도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왜냐면 2022년 중반까지 집값이 정말 두세 배 올랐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다 잠깐 이게 떨어지는 듯해요. 22년 하반기에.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어떻게 했어요? 우리나라 정부가 정말 문재인 정부뿐만 아니라 지금 현 정부, 우리 윤석열 정부까지 포함해서 집값 띄우기 정책을 또 쓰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면 지난해 초부터 특례 보금자리론이라고 해서 40조 원을 풀었고요. 그것도 부족하니까 창구 지도라고 해가지고 금리를 높게 해가지고 대출하지 말라 막 이렇게 또 지도도 하고요. 또 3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을 갖다가 50년 만기까지 좀 해줘라 뭐 이런 정말 황당한 그러한 정책을 막 내세우거든요. 그러니까 23년 이게 결국은 들어서 가지고 전반기에 23년 초부터 그런 정책을 쓰니까 이게 전반기에 집값이 또 떠요. 좀 마치 현재 뜨는 것처럼. 그러다가 이제 그게 40조 원이 다 끝나게 되니까 다시 하반기에, 지난해 하반기에 다시 집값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다가 올해 들어오니까 이게 또 집값이 떨어지네 하니까 또 무슨 정책 쓰나요? 다시 또 신생아 특례대출 27조 원을 또 풀고 있어요. 지난해 40조 원을 그렇게 또 풀더니 27조 원을 또 풀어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만큼 부동산 가격을 띄우는 역할을 한다는 말씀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만큼 그 돈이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그만큼 주택가격이 뜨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또 주택가격이 뜨는 것처럼 보인다. 이것도 돈이 다 끝나면 27조 원이 다 소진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또 집값이 다시 또 장기 추세선으로 하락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이유가 뭐 여러 가지 있다고 했는데 우선 당장의 지표를 보면 서울의 경우에 매물이 정말 사상 최대치 6만 5천 채가 넘게 지금 나와 있다. 그러니까 이미 갖고 있는 주택들을 사람들이 이제 팔으려고 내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주택 공급은 신규 분양뿐만 아니라 구주택이 매물로 나오는 것도 다 이 공급이다 말씀드렸어요. 이 구주택, 이미 그 구축 아파트라고도 많이 얘기하는데 기존에 있던 그 아파트들이 시장에 나오는 것도 이게 하나의 공급이라는 말이죠. 이렇게 공급이 이렇게 많은데 과연 이게 집값이 오를까, 이런 생각을 저는 정말 합니다. 그래서 이건 저는 바닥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뭐 신규 분양이 뭐 줄어든다고 하는데 뭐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국토부가 지난해에 무려 19만 채 공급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공급이 안 되었다고 이렇게 누락시킨 그러한 통계 오류도 있었잖아요. 지금 더군다나 또 미분양도 아직 전국에 한 10만 채가 지금 있다고 하는데 실제는 그보다 더 많을 거다. 왜냐면 이 공급 업체들, 다시 말하면 건설업체가 순순히 아, 우리 미분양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그걸 다 일일이 보고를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미분양 그러한 공급도 있고, 또 뿐만 아니라 기존 주택들의 매물도 많아서 이게 아파트 값이, 주택 가격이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느 정도 떨어질 것이냐, 이에 대한 많은 분의 질문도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미 2017년 이후에 최소한 서울 제일 비싼 그런 지역 중심으로 해보면 강남 지역으로 하면 한 3배 정도 올랐다. 지방 같은 경우에는 한 2배 정도 올랐다. 이렇게 전 보고 있는데, 최근에 뭐 2022년 하반기에 좀 떨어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2023년 특례 보금자리론 때문에 또 올랐다가 다시 또 좀 떨어지는데 또 올랐다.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때는 최고치에서 한 10% 정도 떨어졌거나 아니면 5% 정도 떨어졌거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최소한 이미 3배 올랐다고 하면 그 중에서 한 절반 정도는 떨어지는 것이 정상이 아닐까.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인구 구조상으로 아니면 여러 가지 소득 상승률로 보아도 그렇고 또 고금리 상황으로 이렇게 볼 때 이게 계속 이 상태가 되지 못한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계속 그렇게 매물도 많고, 그리고 또 뭐가 많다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미분양 주택도 많고, 그래서 지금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우리 이쪽 그 건설 분야의 여러 가지 뭐 PF 문제가 지금 불거지고 있어서 이거 곧 크게 터질 가능성이 크다. 이제 뭐 곧 6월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인 구조 조정을 한다고 하는데, 구조 조정을 한다고 정부가 발표한 그러한 정책을 보면 제가 볼 때는 너무 정말 시늉만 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이에 대한 말씀을 제가 나중에 더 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이게 결국은 계속 뭐 특례 특례하면서 돈을 계속 뭐 밀어넣기도 못할 것이고, 그래서 결국 우리나라의 어떤 인구 구조 문제라든가 아니면 경제성장 잠재력이 계속 떨어지는 그러한 상황이라든가 아니면 고금리의 장기화 상황과 맞물려서 주택가격은 계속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 그것이 한 30, 50%, 30, 최소한 30% 아니면 50% 정도까지도 하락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부에서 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 말도 안 된다. 공사비가 상승하고 있어서 분양가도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집값이 오른다. 또 이런 주장을 하는 분들 계시고, 그것을 또 언론에서 띄우고 또 전문가라는 분들도 그렇게 말씀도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나 서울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분양가에서 평당 분양가가 요즘 얼마 하나요? 뭐 이게 5천만 원 훌쩍 넘었는데 5천만 원이라고 하면 거기에서 실제 평당 그 분양가가 5천만 원이라 하면 공사비가 과연 얼마일까요? 제가 볼 때는 1,000만 원도 안 돼요. 나머지가 다 뭐예요? 땅값이에요. 땅값. 땅값이 비싸서 이게 지금 그렇게 비싼 거지. 아니, 공사비가 1,000만 원이었다고 해요. 그럼 평당 공사비가. 그러면 그 전에 얼마에서 올랐는데요? 그럼 500만 원에서 올랐나요? 한 7, 800에서 올랐을 거 아니에요? 한 3, 40, 뭐 20, 30% 이렇게 아니, 500만 원에서 올랐다고 해도 그 오르는 건 전체 분양가에서 그렇게 높지 않다. 뿐만 아니라 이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수요가 이제는 죽을 수밖에 없다. 우리나라가 인구 고령화가 너무 빨리 진행되고 총 인구도 준다. 매년 지금 12만 명이 줄고 있고, 더군다나 집을 살 만한 젊은 인구, 우리가 생산 연령 인구라고 하는 그 젊은 인구는 매년 지금 30만 명, 지난해 30만 명 감소했고 앞으로 더 빠른 속도로 감소해 나갈 것이다. 근데 어떻게 이게 집값이 뜨겠느냐는 거예요. 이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이 주택 가격도 항상 수요와 공급에 맞물려서 되는 거거든요. 수요가 계속 죽고 있는데 공급 측에서 공급 비용이 증가했다고 해서 집값이 뜨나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고 정부가 막는 것도 한계가 있다. 특례 보금자리론 지난해 40조 푸른 거, 올해 그래서 또 다시 또 신생아 특례대출 27조 원 풀었기 때문에 잠깐 그 기간 동안 다시 또 반짝하고 있는데 그게 과연 계속 갈 수 있겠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일부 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전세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게 또 집값이 뜨는 거 아니야? 또 이런 말씀도 하세요. 거의 1년 가까이 아파트값, 전세값이 막 떴다. 그러니까 이거 집값도 뜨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걱정하는 분도 계세요. 마치 예전에 집값이 막 뜰 때는 전세값이 상승해서 또 집값을 또 밀어 올려요. 왜냐면 이거 전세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니까 이거 결국은 내 전세 사느니 차라리 집을 사는 게 낫겠다. 돈 좀 빌려가지고. 그때는 또 금리도 낮았으니까요. 이렇게 했는데 지금 전세값이 오르는 게 그게 과연 집값을 밀어 올릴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세값이 지금 오르는 이유는 우선 지난해 무슨 일이 있었어요? 빌라 전세 사기. 이게 빌라 같은데 전세를 들어갔더니 이건 정말 영세업자들이 정말 사기를 친 거예요. 여러 채 막 수십 채, 수백 채를 갖고 있으면서 거기에 전세를 거기 주고 그러면서 그걸 갖다 또 다른 데 담보를 잡고 이러면서 젊은 사람들, 정말 아직 부동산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는 젊은이들이 거기 전세에 딱 들어갔더니 제대로 된 어떤 법적 보호장치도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완전히 내몰리고, 그래서 많은 사람도 결국 사기당해가지고 절망해서 자살하는 사람까지 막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빌라로 내 전세 못 가겠네. 그래서 아파트 전세로 자꾸 옮겨가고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 전세값이 좀 오르고 있는 측면이 있다는 거 하나고, 또 하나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아파트 가격이 이미 너무 높은 상태인데 앞으로 아파트 가격이 오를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해요? 기존에 있는 매물을 내놓고 있잖아요. 내놓고 있는데 결국은 내놓기 위해서는 지금 일단 전세를 줘버리면 어떻게 해요? 지금 새로 전세를 주면 무려 4년 동안 내가 묶여 있는 거예요. 내가 그러면 제대로 이 아파트를 팔 수가 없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다시 말씀드리면 이 전세값이 오르는 거는 결국은 이 빌라 전세 사기 파동 때문에 아파트 전세로 옮겨가는 수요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반대로 공급 측면에서 이 전세 공급에서 생각해 보면 이 아파트 매매를 하려고 하는, 팔려고 하는 그러한 소유주들의 입장에 생각하면 전세를 그냥 주어버리면, 전세 공급을 해버리면 그러면 내가 팔 수 없는 상황이 될까 봐 내놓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때문에 그렇다. 이것을 갖다가 마치 이게 집값을 또 밀어 올릴 거다, 이렇게 계속 전문가분들이 말씀하시거나 아니 언론들이 그렇게 이야기하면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 핵심 관계자, 부핵관이라고 말하면서 이거는 단순하게 토건업자, 우리가 얘기하는 뭐 건설업자뿐만 아니라 거기에는 이 언론들도 포함이 되고 또 부동산 정책을 입안한 이분들도 정말 그 속에 쏙 들어간다. 뿐만 아니라 정치인들도 거기에 포함되지 않느냐. 정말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저는 또 한 가지 걱정인 것이 우리 인구도 막 줄고 있고 막 이렇게 또 우리 또 여러 가지 수요도 막 줄고 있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인구도 줄고 전반적인 경제 성장률도 줄어들고 실제 그래서 가계소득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태예요. 여러 가지 물가 수준까지 생각을 해보면. 근데 어떻게 집을 사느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걱정이 되는 거는 뭐냐면 하다 하다 이제 안 되니까 아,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주택을 사도록 하면 되겠구나. 이런 정책을 정치인이나 아니면은 이 공무원 이 담당자들, 정책 담당자들이 또 그렇게 해서 집값을 띄우려고 하는 정책을 쓸까 걱정이 되고, 실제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우리나라 주택을 사면서 계속 집값을 계속 띄우는 측면이 있거든요. 이거 하면 정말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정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결국 그래서 외국인, 그중에 한 절반 이상이 다 중국인인데 외국인들이 결국 들어와가지고 살려고 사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그거 가지고 결국 임대하려고 그 집을 사는 거잖아요. 또 그거 해가지고 투기 목적, 투자 목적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더 비싸게 팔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그 외국인들한테 결국은 우리 국민들이 결국 전세금 내고 아니면 월세 내가지고 거기서 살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될 거란 말이죠. 정말 이런 상황으로 계속 내몰면 정말 안 된다. 제가 쫓아가서 정말 데모도 하고 싶은 생각까지 있습니다. 정말 이러면 안 된다. 그런 말씀 드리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clears throat> 이 부동산 있잖아요. 이 부동산 시장은 우리 정부가, 현 정부가 뭐라고 그래요? 정말 시장 친화적인 그러한 정책을 쓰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전반적인 시장 상황이 수요가 계속 위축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에 따라서 가격이 조정되도록 내버려 둬야 되죠. 그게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에요. 억지로 가격을 부양하는 정책을 막 써버리면 이게 결국은 이 부동산 시장, 건설 시장의 구조조정을 제대로 하지 않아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가 국제 경쟁력이 계속 추락하게 되는 상황으로 만들고, 뿐만 아니라 가계부채를 계속 키우는 상황으로 만들고, 또 뿐만 아니라 젊은이들이 정말 결혼도 못하고 애도 못 낳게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이 건설 시장, 우리 부동산 시장 제발 정부가 개입 좀 하지 말아 주세요. 개입하지 말아 주세요. 이런 식으로 개입하면 안 된다. 가격을 인위적으로 막 부양하는 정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가격을 낮추는 그러한 정책을 써주세요. 세제 개혁을 해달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하느냐? 보유세는 좀 높여라. 선진국 정도 높여라. 선진국 정도 그냥 편하게 미국 정도 높여주세요. 이 전체 그 주택가격 한 1% 정도 수준까지 매년 보유세를 매겨달라. 저도 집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저도 부동산 있는 사람이에요. 저도 나름대로 어쩌면 그렇게 하면 세금도 더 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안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그냥 종합부동산세 해가지고 뭐 집이 여러 채 있으면 그 누진적으로 더 하겠다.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가격 기준으로 해가지고 총액으로 딱 묶어가지고 지방에 아무리 뭐 세 채, 네 채, 다섯 채 있으면 뭐예요? 서울에 있는 한 채, 똘똘한 한 채가 훨씬 더 집값이 비싼데, 근데 서울에 있는 집값은 뭐 세금 별로 안 내는데 지방에 있는 집 여러 채 있다고 그래가지고 더 종합부동산세 내면 돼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값을 전부 다 여러 채 갖고 있든지 말든지 그냥 전체 합해가지고 누진적으로 보유세를 높이는 그러한 정책을 써야 되고, 대신 여러 가지 거래세 있잖아요. 취득세, 등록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양도소득세 이런 것들은 그냥 낮춰줘가지고 그래서 빨리 공급이 되도록, 그래서 살 사람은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시장 친화적인 정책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양질의 공공주택을 적극적으로 좀 공급 좀 해달라. 정말 이 비슷한 정책을 정말 정말 잘하고 있는 나라가 있어요. 싱가포르예요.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공공주택이 전체 주택의 80%예요. 우리나라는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주택토지공사에서 하고 있는 게. 그걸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이걸 좀 해줘야 된다. 그럼 뭐 땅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 땅이 왜 없어요? 요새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여러 건설 PF 지금 구조조정 하고 있잖아요. 적극적으로 구조조정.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번에 정말 비싸게 땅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뭐 부동산 지금 뭐 그 주택도 지어가지고 그래서 엄청난 어떤 차익을 남기려고 하는 그러한 여러 그 시행업자라든가 아니면 건설 회사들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 거기에서 너무 지나치게 거기에 투자한 그러한 기업들, 버티지 못하는 그러한 기업들은 자연스럽게 거기에 시장에 퇴출되도록 하고, 또 거기에 무리하게 막 그렇게 돈을 막 빌려준 그런 또 엄청난 또 금리까지 받아 먹었잖아요, 그동안. 그러한 뭐 새마을금고라든가 저축은행들이 무너지도록 내버려 둬야죠. 그러한 것들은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된다. 그래서 싸게 싸게 경공매에서 땅을 매입을 해서 그래서 거기에다 공공주택을 좀 많이 좀 줘서 저렴하게 그걸 갖다가 우리가 지금 공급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또 뿐만 아니라 이게 지금 폐교하는 그러한 학교들이 앞으로 많이 나올 거예요. 이미 서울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지방에도 많이 나와요. 폐교하는 그러한 학교 부지를 어디다 쓸 거냐 이런 걱정하는 사람들도 계신데 저는 거기에 공공주택을 좀 많이 져주자. 정말 요지에, 정말 서울 같으면 정말 요지에 지금 학교들이 있거든요. 좋아요. 그러면 거기에 공공주택을 좀 많이 져주자. 정말 이렇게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또 그것도 부족하다면 우리 서울 주변 이렇게 그린벨트 있잖아요. 그린벨트인데 이미 거기에 여러 가지 뭐 비닐하우스 많이 들어와 있고 더 이상 그린벨트로 역할을 못 하는데 이런 것도 정부가 이 LH가 매입해서 거기에 공공주택을 정말 져주자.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걸 공급하자는 이런 것들 제발 그 어떤 사기업, 다시 말해 이런 어떤 건설업자들한테 다 넘겨줘가지고 거기서 또 비싸게 무슨 뭐 분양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국민들 힘들게 만들지 말자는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이런 건설업체들은 다 어떻게 할 거냐. 일부는 구조조정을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일부는 퇴출되고 일부는 경쟁력 있는 그런 기업들이 그러면 또 일부는 또 그러한 토지도 좀 싸게 사고 아니면 거기서 또 아주 좋은 그러한 여러 가지 인력들도 또 거기 또 수혈받고 다시 말해서 M&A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하자. 그런 다음에 일부는 당연히 그래도 국내에서 계속 건설업을 하긴 하겠죠. 나머지 그러면 기업들은 다 어떻게 하느냐. 저는 해외로 진출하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어떤 정책을 써야 된다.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 1970년대 지나가지고 오일 쇼크 나고 그것이 굉장히 힘들었을 때 우리가 살 수 있었던 방법이 뭐냐면 80년대에 뭐 했어요? 우리가 중동에 가가지고 건설 우리가 우리가 거기 가서 우리가 건설 여러 가지 업을 여러 가지 해서 돈을 벌어온 거예요. 플랜트 수출을 한 거예요. 거기 가가지고 이 오일 쇼크 하면서 여러 가지 그 원유를 수입하는 나라들은 힘들었지만 원유 수출하는 그러한 산유국들 엄청나게 부가 축적이 됐잖아요. 그래서 거기 인프라 건설을 엄청나게 할 때 우리나라의 이 건설업 하는 그러한 기업들이 나가가지고 거기서 돈을 또 엄청나게 오일머니를 벌어왔잖아요. 지금 그렇게 해야 된다. 국내에서 계속 아파트 짓지 말고요. 이제 구조조정해서 퇴출될 기업들은 퇴출되고 그렇지 않은 기업들, 이런 아주 그 정말 경쟁력 기업들은 해외로 나가야 된다. 중동뿐만 아니라 지금 동남아로도 나가고요. 지금 나가서 지금 해볼 만한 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거기 나가가지고 우리가 거기에서 제2의 오일머니를 벌어 들어오는 그러한 방식으로 구조조정이 이루어져야 된다. 제발 이런 것 좀 해보시면 안 되겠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결론적으로 집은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거주의 대상이고, 이게 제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정말 불행하고 우리는 폭망한다. 그래서 정부는 주택가격을 현 수준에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향 안정화되도록 해야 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세제개혁도 제대로 보유세 높이고 거래세 낮추는 방식으로 해야 되고, 양질의 공공주택을 정말 많이 줘야 된다. 제가 싱가포르는 무려 전체 주택 중에 80%가 다 공공주택이에요. 그리고 또 그걸 90%는 다 개인이 소유하고 있어요. 정말 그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까지 해야 되고, 또 우리가 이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결혼한 부부, 그리고 출산하는 그런 부부에게는 우선적으로 그런 공공주택을 배정하는 정책을 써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는, 외국인들이 또 계속 들어와가지고 주택 매매를 계속 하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된다. 어떻게 국내 우리 세금을 내는 사람들과 세금도 안 내는 외국인이 똑같이 와가지고 주택을 살 수가 있어요. 말이 안 되죠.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제가 싱가포르 주택 정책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런 문제도 말씀드리려고 해요. 외국인에 대해서는 높은 취득세, 예? 높은 보유세를 부과하도록 한 정책을 써야 된다. 그런 거 안 쓰고 정말 정부가 계속 뭐 저출산 정책 뭐 이것저것 100번 내세우면 뭐 합니까? 정말 제가 오늘 또 흥분해 버렸는데요. 정말 제 말씀이 만약 틀리다면, 의견이 있다면 여러분 여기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만약 정부에서, 아니 전문가들이, 아니면 어떤 언론에 있던 정말 저 한번 불러주세요. 제가 정말 찾아가서 더 구체적으로 한번 토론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기왕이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저에게 힘을 좀 보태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